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루입니다. 자, 제가 오늘 챌린저 계정에서 패치에 관한 덱들을 전부 다 한 번씩 해봤습니다. 자, 우선 플레이하면서 중요한 부분들을 제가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볼리베어와 아이번이 조금 너프를 먹었는데 어, 제가 써보니까 뭐 큰 차이는 없고요. 자, 가장 큰 변화는 야스오입니다. 자, 야스오가 빌드업이나 최종 조합이나 이제 reroll deck 쪽으로 선택을 해도 될 정도로 괜찮아졌어요. 자, 그래서 곡궁 스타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아무리 야스오가 괜찮아졌다고 하더라도 초반에 나오지 않으면 가는 거 아니에요. 자, 우선 아이템이 최후의 속삭임이 나왔으니까 에이디에 관한 유닛들을 잡아주고요. 자, 조금 애매합니다. 넘어갈게요. 라위다 보니까 소라카 같은 에이피 유닛은 팔아주고 페어 유닛을 잡겠습니다. 자, 지금 유닛 잡은 거 보시면 앞라인 기사, 그리고 라위와 어울리는 베인, 트리스타나, 포병대 이렇게 잡아놓은 거예요. 어? 뽀삐이성. 자, 이번 판은 악동이 좀 잘 나오면서 라위가 있기 때문에 포병대 빌드업, 기사 포병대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빌드업은 결정이 났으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팔고 이자를 선택을 하고요. 자, 라위를 바로 주겠습니다. 자, 라위를 바로 줘도 괜찮은 이유가 뭐냐? 어, 어찌됐든 간에 아이번 볼리베어가 너프를 먹어서 에이피 덱이 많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에이피 덱을 가지 않는다는 거는 그만큼 뭐 기사 정찰대, 기사 드레이븐, 기사 케일 그런 쪽을 많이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라위가 있으면 좋아요. 자, 아이템은 장갑을 선택해도 되지만 비에프가 먹기가 좀 더 힘들기 때문에 비에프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이템만 보면은 녹턴이 빨리 나왔으면 녹턴도 볼 수 있었죠? 자, 아직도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트리스타나가 잘 나오면 그냥 악동덱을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직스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자, 악동덱 같은 경우는 일 원짜리 삼성을 보는 게 아니라 트리스타나 삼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레벨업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 어, 이건 이긴 것 같죠? 이러면 십 원이자 볼 수 있습니다. 자, 악동이 버프를 먹긴 먹었는데 육악동이 버프를 먹은 거기 때문에 악동 시너지가 나오는 게 아니라면은 육악동은 안 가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육악동이 버프를 먹었어도 억지로는 갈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육악동을 억지로 가려면 클레드, 직스 같은 value가 낮은 유닛들을 많이 써야 되죠. 자, 여기서도 이기면 그냥 클레드 팔고 이자 볼 겁니다. 어, 이건 질 것 같아요. 자, 초반에 강한 빌드업은 지금 상대방처럼 감시자, 척후병 이런 것들이 초반에는 가장 강합니다. 자, 저는 감시 척후병 각이 나오지 않았죠. 그래서 선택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반반 나왔을 때 선택을 하라는 겁니다. 더 좋은 거를 선택하라는 뜻입니다. 자, 아이템 공템을 아무거나 갖고 오면 되겠죠? 어, 인피 뺏겼고요. 주법도 뺏겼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비싼 거 가지고 올게요. 자, 원하는 공템이 뺏겼을 때는 방템을 선택해주면서 그 중에 제일 비싼 거, 자, 그런 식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클레드 투입해주고요.
자, 지금 딱 두 가지 각을 보는 겁니다. 트리스타나 삼성작 아니면 트리스타나로 빌드업을 해서 칠 렙 팔 렙 때 value가 높은 유닛으로 바꾼다. 자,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야스오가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군단 쪽 빌드업도 굉장히 강해졌어요. 자, 그 말은 드레이븐 쪽을 선택하는 것도 이제 나쁘지가 않다. 자, 세나 이성이 케넨 나왔고요. 자, 이러면은 어, 사악동을 써줄게요. 지금 트리스탄한테 공속템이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공속 시너지인 악동을 넣어주면 굉장히 셉니다. 자, 지금 문제가 뭐죠? 퐁당퐁당을 하는 바람에 돈을 많이 모으지 못하고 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연승 운영이나 연패 운영은 돈이 많으니까 해결이 가능한데 이렇게 말렸을 때는 어떻게 푸나. 자, 이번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망했을 때는 거의 reroll deck을 하겠다, 이런 마인드로 가는 게 좋아요. 어지간하면 트리스탄한테 갈 겁니다. 자, 일단 트리스타나 견제하거나 뭐 겹치진 않고요. 지팡이. 자, 이러면 아이템도 악동 쪽이랑 좀 어울리는데요. 자, 이 원짜리 유닛 좀 사주고요. 자, 이렇게 하면 트리스타나가 나올 확률이 증가를 하죠. 자, 지금 모렐로도 나왔기 때문에 악동에 관한 아이템 쪽으로는 괜찮습니다. 바로 케넨한테 줄게요. 자, 그러면 트리스타나랑 케넨을 같이 삼성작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조합 같은 경우는 쓰레쉬 기사, 자, 그리고 미스포춘 포병대, 이렇게 삼성작을 같이 봅니다. 야, 여기 아이템이 너무 좋죠? 자, 오연승에다가 블루, 수호천사, 모렐로 다 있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브랜드한테 수호천사, 모렐로, 블루 들어가면 빌드업 진짜 끝이에요. 자, 이렇게 초중반에 강한 시너지나 유닛들만 알고 있어도 순위방어가 확정나는 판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차피 연승이 깨졌기 때문에 레벨업을 하지 않고 돈을 좀 많이 모았다가 트리스타나 삼성작을 노려볼게요. 자, 확실히 에이피 덱보다는 에이디 덱이 굉장히 많죠. 에이피는 지금 일 등 말고는 없어요. 자, 그러면 일 등은 더 잘 풀린 거죠. 일 등인데 겹치지가 않는다? 그러면 원하는 걸 다 뽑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어, 너무 세게 맞고요. 자, 바루스 팔고 이자. 자, 레벨업하고 쓰레쉬 투입해 주겠습니다. 자, 그래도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상황까지는 아니에요. 자, 최종 조합은 보통 뽀삐, 케넨, 트리스타나, 그리고 룰루, 티모까지 해서 사악동에서 육악동 사이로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악동 시너지가 나오지 않는다면 악동 덱은 좀 포기를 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자, 일 등이 너무 세다 보니까 브랜드 견제하고요. 자, 장갑이나 비에프 비싼 걸로 갖고 오겠습니다. 자, 만약을 대비해서 트리스타나 덱 말고 미래에 할 수 있는 덱을 생각을 해놔야 되는데, 자, 인피 라이면 갈 수 있는 덱이 드레이븐이 또 있습니다. 혹시나 트리스타나가 잘 나오지 않는다면 드레이븐으로 선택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육 렙 오십 킵으로 돌리는 거예요. 룰루.
트리스타나와 케넨이 이 원짜리 유닛이기 때문에 육 레벨 가장 잘 나옵니다. 자, 어떻게 결정하는지 정확히 보셔야 됩니다. 자, 원래 같은 경우는 이 스테이지 때 트리스타나가 뭐 네 마리, 다섯 마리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닌 이상 선택을 잘 하지 않거든요. 근데 지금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내가 지금 완전히 유리한 상황으로 빌드업 중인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정쩡하게 운영덱을 선택하면 오히려 말릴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라위는 있고요. 자, 방템을 고르거나 트리스타나 아이템을 주는 게 좋은데, 자, 이거는 수호천사를 줘서 트리스타나 주겠습니다. 자, 트리스타나의 단점은 뛰어갈 때 죽는 경우가 많이 있다. 그래서 수호천사도 나쁘지가 않아요.
목표만 정해줘.
어? 자, 이런 거 트리스타나가 지금 세 마리밖에 나오지 않았는데 드레이븐이 먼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드레이븐으로 틀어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케넨도 마찬가지로 너무 안 나왔죠. 클레드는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게다가 쓰레쉬랑 미스포춘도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이건 드레이븐 쪽으로 선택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삼 연수 좋고요. 자, 드레이븐은 덱을 어떻게 구성을 한다? 사 군단, 사 망각, 자, 그런 식으로 구성을 합니다. 되게 간단해요. 나머지는 앞라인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완벽합니다. 아, 구인수 나왔는데 좀 아쉽죠? 자, 이미 지금 트리스타나한테 풀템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건 트리스타나랑 케넨, 쓰레쉬, 미스포춘 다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칠 레벨, 팔 레벨로 넘어갈게요. 아, 좀 늦었습니다. 자, 이건 쓰레쉬를 빼고 유각동이 들어가는 게 더 셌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트리스타나를 꼭 삼성을 찍지 않더라도 빌드업으로도 좋기 때문에 자, 이런 빌드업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센 타이밍을 잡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팔 레벨까지 갑니다. 자, 문제는 앞으로 아이템인데 지금 아이템이 공템이 세 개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인수라는 아이템이 한 개 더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군단 쪽으로 선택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면 드레이븐과 딜러 한 개를 더 쓴다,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방템과 피바라기의 양각을 볼 수 있는 망토를 선택했습니다. 자, 일단 유각동 투입해 주고요. 자, 덱 부분이 에이디 쪽이다 보니까 이온 충격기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야, 여기 너무 세다. 벌써 팔 레벨에다가 카르마까지 찾았죠. 아, 벌써 또 연승 깨집니다. 어? 어, 좋아요. 자, 이겼습니다. 어, 생각보다 악동 빌드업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볼리베어 렐도 잡고요.
전투를 거쳐서 삶은 단련되는 법.
자, 직스와 뽀삐가 지금 시너지를 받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렐과 럭스를 투입을 해줄게요. 자, 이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시너지를 두 개나 챙길 수 있으면서 value가 올라갔죠. 자, 여기는 어차피 뭐가 들어가서 졌을 것 같고요. 벌써 헤카림이랑 베인이 삼성입니다. 자, 이번 판 전체적으로 좀 잘 풀린 것 같아요. 조금 더 연승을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스쿼드가 구성이 됐는데 생각보다 빨리 끊어졌습니다. 자, 이러면 그냥 조끼를 각 선택을 해서 가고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우선 가렌, 렐 다 잡아주고요. 자, 아펠리오스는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악동은 한 개씩 버려주겠습니다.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자, 가렌한테 가골 넣어주고요. 자, 그리고 지금 앞라인 자체가 렐과 가렌이 나왔기 때문에 볼리베어 아이번은 포기를 할게요. 자, 그리고 아펠리오스를 선택을 하지 않는 이유는 뭐 주검, 피바라기 이런 아이템들이 있지 않는 이상 그렇게 강하지가 않습니다. 자, 인기도 너무 많고요. 물론 아펠리오스 선택하는 것도 나쁜 선택 절대 아니에요. 충분히 가도 괜찮습니다. 케일. 자, 이러면 악동 빼주면서 케일 드레이븐 투입할까요? 자, 악동 두 개 다 빼주고 케일 드레이븐 넣으면서 이 군단 맞춰주겠습니다. 지금 럭스를 쓰고 있기 때문에 삼 구원받는 자도 받을 수가 있죠. 자, 모렐로 가렌한테 넘겨주고요. 자, 세나 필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드레이븐이 이성이었다면 드레이븐한테 먼저 아이템을 줬겠지만 지금은 둘 다 일성이기 때문에 케일한테 먼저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빌드업 한 개씩 바꾸는 거예요. 이게 트리스타나보다 훨씬 셉니다. 자, 케일이 약간 너프를 먹긴 먹었는데 그래도 여전히 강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될까요? 아트록스가 한 마리만 나온다면 럭스 룰루 같은 거 빼고 사 군단을 쓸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은 사 군단을 쓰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드레이븐이랑 케일한테 아이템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군단이 좀 좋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뽀삐랑 일단 이렐리아 팔고 오십 원 이자 볼게요. 이거 절대 구 레벨 못 갑니다. 자, 돈을 써서 앞라인을 구성을 해주셔야 돼요. 자, 리븐 이성 붙이고요. 자, 아펠리오스는 잘 나오지만 가지 않을 겁니다. 가렌, 자, 갈리오도 잡아야 되고요. 자, 드레이븐, 사 군단 아니면 뭐 사 기사 이런 식으로 먼저 나오는 거, 또 잘 나오는 거, 자, 그쪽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신비술사가 빠지면 군단이나 혹은 사 기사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죠. 좀 보겠습니다. 자, 뭐가 부족한지를 따져봐야 돼요. 자, 우선 상대방이 드레이븐을 쓰고 있고 최후의 속삭임이 있습니다. 자, 저랑 아이템도 비슷하고요. 자, 케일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앞라인이 든든하면 승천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덤불조끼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집중 집중! 근데 자꾸 웃음이 나네요.
자, 레리성 붙었고요. 케일도 잘 나오고 있네요.
내 무릎 꿇어라.
어, 좋아요. 드레이븐 잘 나옵니다. 자, 일단 신비술사는 빼고요. 사 군단을 써주겠습니다. 사 군단. 자, 조합을 여기서 마무리 지어도 상관이 없고요. 아니면 럭스 대신에 아트록스를 투입하고 빈자리에다가 하나를 아무거나 좋은 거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전히 케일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상대방은 근본 정석 케일이죠. 근데 저한테 졌습니다.
럭스가 이성이 먼저 붙네요. 자, 그냥 노틸러스랑 갈리오를 투입하면서 사기사의 철갑. 자, 이 부분은 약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어지간한 상황에서는 군단보다는 기사 쪽이 더 좋기 때문에 이건 기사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다 장단점이 있죠. 사 군단을 집어넣으면 케일과 드레이븐의 힘이 좀 세다. 사 기사를 집어넣으면 케일이 승천을 할 확률이 좀 커집니다. 자, 이건 상대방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아요. 어, 베인이 생각보다 굉장히 셉니다. 어, 근데 제가 더 세죠? 자, 베인 이겼습니다. 자, 지금 베인도 이겼다는 거는 그냥 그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딱히 먹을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지크의 전령을 갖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은 투캐리죠. 지크의 전령도 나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럭스 대신에 아트록스 써주면서 구렙 때 사 군단을 넣어줄 수도 있겠죠. 자, 여기 드레이븐 죽으면 삼성작을 노려볼 수도 있어요. 자, 지금은 구렙을 가기가 조금 애매한 상황입니다. 왜? 케일, 가렌 자, 전부 다 이성이 붙지 않았기 때문에 구렙을 가는 것보다는 팔 렙에 돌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공템이 많을 때는 이렇게 드레이븐에다가 케일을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드레이븐 이겼고요. 어, 드레이븐 잘 나오고요. 자, 이러면 구렙을 갈 이유가 전혀 없어졌죠? 자, 케일, 가렌, 노틸러스, 갈리오 전부 다 이성작을 봐주면서 드레이븐 삼성도 같이 노려보겠습니다. 자, 일 등은 근데 못 이길 확률이 좀 큽니다. 자, 지금 팔 렙 오십 원인데 니코까지 있고 딩거 티모가 다 있죠. 그래서 이건 이성작이 다 돼버린다면 제가 못 이길 것 같아요. 자, 일 등은 제외하고 그냥 이 등, 삼 등을 한번 노려본다. 자, 그렇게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자, 일단 드레이븐 덱 죽었어요. 어? 아이템이 원래 좋은 편인데 딱히 쓸만한 유닛이 없죠. 딱 생각나는 건 뭐가 있다? 그웬이 있습니다. 그웬. 그웬 아니면 티모? 둘 중 하나. 근데 자리가 좀 애매하긴 합니다. 자, 우선 돈을 다 써볼게요.
머지않았다.
자, 노틸 이성 붙이고요. 자, 사원짜리 잡아주면서 자, 드레이븐. 자, 일단 나오진 않았고 지금 아이템이 좀 애매합니다. 자, 티모랑 그웬도 나오지 않았어요. 자, 그러면 그냥 갈리오한테 아이템을 다 줄게요. 자, 여기서 이성작과 삼성작이 전부 다 됐다면 어, 일 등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 등은 약간 운이 따라줘야 돼요. 그래서 순위 방어가 항상 목표로 돼 있어야 됩니다. 와, 너무 세게 맞았는데? 자,
고독한 전투를 삶은 단련되는 법.
자, 리븐 필요 없고요. 아까 전에 리븐 덱으로 가는 것도 괜찮았습니다. 어, 드레이븐 한 마리. 자, 이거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 것들은 다 팔아줄게요. 어, 좋아요. 자, 드레이븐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드레이븐이 삼성이 먼저 찍혔으니까 케일, 케일한테 있는 아이템을 넘겨줄게요. 자, 인피의 수호천사 주겠습니다. 구인수 케일. 자, 도장은 일단 가렌. 자, 굳이 무리해서 필드에 있던 걸 팔고 돌린 이유는 베인을 만났기 때문에 또 일 등을 만나면 죽으니까 그래서 선택을 한 건데 베인을 또 만나긴 했습니다. 어, 그래도 이 등까지 왔죠. 이 정도는 만족합니다. 자, 지금 드레이븐 삼성이 나오긴 나왔지만 그래도 이기기가 힘들 것 같아요.
어둠이 내리면 비로소.
자, 하나 찾아가지고 가렌한테 있는 아이템을 넘겨줄게요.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노틸러스 들어가면 사기사의 철갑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가렌 붙지 않았죠? 이러면 가렌한테 있는 아이템을 빼주면서 이성인 렐한테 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어떻게 구성을 했는지 잘 기억하시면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판이에요. 뭐야? 피들스틱 삼성입니다. 아, 근데 확실히 드레이븐 같은 경우는 그 씨씨기 유닛들한테 좀 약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등한 것 같습니다. 자, 후반부에 설명할 부분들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서 오, 육 스테이지 부분들은 질문을 좀 많이 남겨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되게 중요한 판이기 때문에 몇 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